왔다! 뜬다! 우와, 힘 좋다! 첫 캐스팅 갑니다. 와, 입질, 첫 캐스팅 입질. 와, 성대 같았는데, 바닥. 성대 아니면 광어네요. 아, 있다. 아, 드래그을 좀 더 잠궈야 되는데. 다시 노려보겠습니다. 오, 깜짝 놀랐네. 토독했는데 해광 아니면 성대입니다. 아, 드래그 좀 더 잠궈야겠다. 앞에 있네요. 두 번째 캐스팅.
방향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약간 저쪽으로.
왔다! 뜬다! 우와, 힘 좋다! 우와, 이야싸. 양태인가 서방, 으, 오, 사이즈 좋은데, 오, 씨. 야, 으아, 으, 방다. 으아, 씨. 와, 으아, 잡아낸다. 터지지 말아줘. 으, 으아, 씨. 방어인가, 우, 오, 으아, 씨. 양태 사이즈 좋습니다. 뜰채, 뜰채, 뜰채. 뜰채가 돌아갔다. 아, 뜰채 들어가라. 들어갔다. 들어갔습니다. 아, 으아. 오, 우와, 씨. 뜰채 등꽃 냄새. 우와. 와, 오랜만에 악어 같은 녀석 올라왔다. 우. 아, 첫 캐스팅에, 첫 캐스팅에 토독했는 녀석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캐스팅에 입질해주네요. 우. 지난번에 울진 망양에서, 와, 기성 망양에서 정말 큰 양태 칠자 가까이 되는 녀석 놓쳤는데 뜰채 없어가지고, 와, 드디어, 아, 리벤지 성공했습니다. 우와, 이 진짜 크다. 큽니다. 아, 예, 여러분, 양태입니다. 히트한 메탈은 제브라 칼라 사십 그램 쇼, 숏지그고요. 아, 어시스트 훅이 빠져가지고 양태에 박혔습니다. 어시스트 훅 매듭하는 실이 좀 풀려 있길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보완, 보완을 안 하니까 이게 끊어지거나 빠지네요. 대물 노리실 때는 어시스트 훅 꼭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와.
아, 여러분, 첫 캐스팅에 토독했는데 드랙이 좀 열려 있어 가지고 이게 큰 양태다 보니까 제대로 후킹이 안 됐나 봅니다. 입질이 좀 미약했던지. 그래서 드랙을 잠그고 좀 신중하게 했는데 또 불어주네요. 정확하게 같은 라인으로 딱 이렇게 캐스팅하고 바닥 짚고 오니까 물어줬습니다. 아, 이게 드랙을 쪼아 놓으니까 이게 막 받고 터는데 양태가 빵 좋은 오자 양태입니다. 손맛 진짜 좋습니다. 어, 아까 어시스트 훅이 끊어졌는데 이제 시제품 보면은 이 빨간색으로 묶어 놓은 이 실이 좀 벗겨진 경우가 있습니다. 가능하면은 이제 사신 후에 뭐 에폭시든 순간 접착제든 이걸로 코팅이나 좀 붙여주시면은 좀 안전하게 랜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십 그램 제브라컬러 제가 항상 쓰는 숏지그인데요. 여기에 반응을 해줬으니 다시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와, 손맛 좋습니다. 지난번에 놓친 육자광어 양태 광어가 아니고, 아, 손맛 보상받네요. 한 마리 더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이게 뜰채질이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이 접이식으로 된 뜰채는 이게 잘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뜰채질하는 게 좀 쉽지 않네요. 왔다! 오, 또 왔다! 왔습니다. 와, 또 왔습니다, 여러분. 아, 빠졌다. 아, 양태인데. 와, 이야, 양태 또 있네요, 여러분. 아까 전 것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았는데 그래도 힘 좋았습니다. 사자 후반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